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계묘년 3월 1일 초하루 법회 날입니다. 꽃피는 춘 3월에 삼라만상이 푸르름으로 시작이 되는 아주 좋은 청록의 계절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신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한 달 좀 지나면 이제 4월 초파일인데, 오늘은 이제 신심에 대해서, 신심이 뭐냐, 신심이 뭐냐 이거예요. 아주 쉬우면서도, 이 신심은 아주 쉬우면서도 잘 안 되기. 믿는 마음이 이게 신심이라. 믿는 마음. 믿는 마음. 이게 우리가 살면서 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지만은 얼마만큼 믿고 사느냐가 중요해요. 얼마만큼 믿고 사느냐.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가 청정자심이라 그래요. 본래가 깨끗한 잔잔한 이 호수 같은 그런 마음이라. 그런데 이 마음을 가지고 한평생을 살면서 어떻게 내가 이 마음을 가지고 믿고 사느냐. 내 마음을 가지고 나를 못 믿는 경우도 있어요. 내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를 못 믿는 경우가 있어요. 현실에 부딪혀가지고 내 마음을 또 못 믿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심에 대해서 부처님 앞에 오실 때는 신심이 발해야 돼. 신심. 믿는 마음. 신심이 발하면은 발복해가지고 발심이 일어나는 거야. 신심이 일어나면 발복해서 발심이 일어나가지고 그 발심이 일어나면은 이제 확고하게 그 믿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처님을 믿으려면은 99.9%도 안 되고 100% 그냥 믿어버려야 돼. 100%를 믿어버려야 된다. 99.9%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100%를 믿어야 된다. 부처님을 믿는 마음은 삼보를 기해서 삼보를 믿는 마음이야. 삼보를 믿는 마음. 불법승 삼보. 우리가 부처님 앞에 절할 때 불법승 삼보 세 번 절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믿는 이 삼보를 기하고 믿는 마음이 정확해야 된다. 조금이라도 99.9%는 부정하는 마음이 있어요. 믿지 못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 기도를 할 때도 100% 믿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은 반드시 기도자는 부처님의 가피를 얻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 마음으로 해야지만이 부처님이 가피력을 얻게 돼 있는데 가피력 힘을 가지고 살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심을 반드시 확고한 신심을 가지고 절을 다녀야 된다. 확고한 신심을 가지고 절을 다녀야 되고, 그런 이제 신심의 마음으로 발심이 일어나서 바라밀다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예요. 계기, 인연이 되는 거라. 우리가 어떤 보살님은 잠을 자다가 꿈에 관세음보살님 나타났대요. 응? 잠에 꿈속에 관세음보살님 나타났다. 관세음보살님 나타나가지고 자기 아픈 다리 이렇게 어루만져 주셨다. 응? 그러면 꿈속에서 관세음보살님 자기, 응? 당신의 다리를 이렇게 아픈 다리를 만지니까 아침 일어나니까 언제 그랬나는지 그게 감쪽같이 그렇게, 응? 아픈 다리가 나섰다는 거예요. 예? 이거 뭐냐면 이걸 가지고 몽중가피다. 꿈속에서 부처님의 가피를 얻은 거예요.
응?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면서 사업하는 사람, 상업하는 사람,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직업성을 가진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내가 종사하는 부분에 내가 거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내가 참 일을 열심히 하고 내가 열심히 또 절에 가서는 기도를 하는데 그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하지도 않게 승진을 했단 말이에요. 응? 그냥 갑작스럽게 그냥 승진 운이 와버린 거라. 응? 그걸 가지고 현증가피력이라. 현증가피력. 내가 지금 받는 거라. 응? 그 다음에는 이제 평소에 나는 평소에 그냥 안으로나 밖으로나 그냥 삼보를 기하고 안으로나 밖으로나 잘 해나가는 사람, 수행을 잘하는 사람은 명훈가피력을 얻게 돼 있어요. 명훈가피력. 이건 수시로 내가 부처님의 힘을 얻는다 이거예요. 부처님의 보살핌을 받고 내가 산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심을 가져야 돼. 신심. 그럴까? 아, 오늘 우리 아들이 다음 주에 시험을 보는데 우리 아들이 시험에 합격해야 되는데 스님 말을 듣고서 내가 불공을 해라 그랬는데 스님 말을 듣고 내가 불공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붙을까 안 붙을까 이러면은 소용없다. 무조건 믿는 마음, 믿는 마음으로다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그 믿는 마음에서 벗어난 아니된 마음을 가지면은 부처님의 가피를 얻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첫째는 신심을 가지고 해야 돼. 믿는 마음, 절에서는 부처님 믿는 마음, 집에 가서는 남편을 믿고 자식을 믿고 서로 그렇게 믿는 마음이 있어야 돼. 예? 집에서도 서로 믿는 마음이 없으면은 부정한 마음이 있게 되면은 그냥 하루가 멀다고 그냥 그 부정하는 마음 때문에 믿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시끄러워. 예. 그래서 이 마음이, 믿는 마음이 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특히나 절에서 기도하는 기도자는 염불은 삼매현전이라.
입으로만 떠들고 그냥 입으로만 관세음보살 뭐 천수경 정구업주는 해봐야 소용이 없어. 믿는 마음으로다가 간절하게 부처님을 찾고 간절하게 부처님을 매달리면은 돌아섰던 부처님도 다시 나를 보게 돼 있어요. 내가 어디 절에 가가지고 이번 달인데 한 저번 주쯤에 이제 저기 청주에 이제 절에 가가지고 법문을 하는데 스님이 원도봉산에 있었잖아요. 예, 이 보살님이 10년 동안을 원을 세워서 기도를 하는데 어디에다가 원을 세워서 기도를 하냐? 돌부처한테 원을 세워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원도봉산에 그 가면 올라가면은 그 망월산 밑에 보면은 큰 동굴이 있어요. 그래서 스님이 옛날에 있던 그 83년도 그때 시절에는 정말로 그 토굴에서 바위 그 굴에서 몇 년 동안 거기서 기거하면서 수행하는 그런 스님도 큰 스님들도 계셨어요. 저는 직접 봤으니까. 그래서 이제 소문을 듣고서 이제 그 돌부처에 영험이 있다 그래가지고 10년 동안을 기도를 하는데, 영험이 있다 그래서 기도를 그렇게 지극정성을 하는데 그 돌부처가 내 마음을 몰랐는지 안 들어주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니까 부여가 나고 화가 나니까 그냥 뒤돌아서 가지고 그 돌부처한테 욕을 해버렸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뜻이 맞았는지 마음이 맞았는지 뭐가 맞았는지 그 돌부처가 돌아섰는지 몰라도 자기가 발원하던 10년 동안 발원하던 거지. 그 어느 한순간에 딱 소원성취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예? 믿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는 마음. 그래서 믿는 마음으로다가 그 부처님 전에 간절하게 매달리고 간절하게 발원하고 하면은 된다 이게. 그 염불을 해도 입으로 하는 거는 육성염불이요. 육성염불. 예? 진짜 염불이 뭐냐? 생각할 염자에다가 붙여불자요. 내가 정구업주는 벙어리가 돼가지고 이 말을 못해도, 예? 벙어리가 어떻게 염불을 해? 눈으로는 볼 수 있어도 입으로 말 못하잖아요. 그래도 눈으로 본다 해가지고 눈으로 보고 염불한다 해가지고 염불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서 염불하고 생각으로서 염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할 염자 붙여불자. 입으로 염불을 해도 정구업주는 수리수리 마수리 해도 내 마음과 내 생각에는 부처님, 떠나지 않는 부처님, 항상 이 안에 있는 머물고 있는 부처님인데 항상 계셔야 돼요. 그래야 그 신심에 발심에 공덕으로다가 부처님의 그런 가피력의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거라. 그렇게 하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라밀을 이뤄야 된다. 이게 바라밀. 따라하세요. 바라밀. 바라밀이 뭔가 이룬다. 성취할 것이다. 이루어야 된다. 이런 의미라. 아주 넓은 의미예요. 첫째는 보시바라밀, 보시 베푼다. 무주상보시. 내가 뭘 했어. 내가 뭘 부처님한테 올렸단 말이야. 누가 올린지도 몰라. 나라고 얘기도 안 해. 이거 무주상보시요. 남한테 좋은 일 했어. 내 이름도 알리지도 않아. 좋은 이게 무주상 진짜 보시요. 내 이름을 알리는 건 나를 알리는 내가 뭘 했는데 나를 PR하는 것은 그는 보시가 아니라 베푼 것이 아니라 그냥 인정 쓴 거예요. 그냥 인정 쓴 거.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가 지계, 계율, 지계. 부처님의 법을 잘 지키고 사는 것이 또 필요해요. 인요, 세 번째 인요, 잘 참는 거. 기도를 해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 장애가 많은지, 왜 이렇게 번뇌가 많고 이렇게 장애가 많은지 기도가 안 될 때 있어. 잘 참아나가야 돼. 예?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생활이 다 원만한 건 아니잖아요. 좋은 날 있으면 또 굳은 날도 있고 참 괴로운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고, 자, 희노애락 희노애락이 다 인연의 수치인 것처럼 이렇게 왔다가 스쳐 지나가게 돼 있어요. 잘 참아나게 돼. 그 다음에는 이제 정진해야 된다. 이게 정진, 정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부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오로지 그 한 가지만 딱 생각은 용맹정진이라 그래. 용맹정. 따라서 용맹정진.
용맹정진.
이 용맹스럽게, 이? 용맹스럽게 다 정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가 있는가 하면은 내 마음을 잘 가다듬을 수 있도록, 내 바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소서. 내 마음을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겠습니다. 선정께 마음을 잘 잡고 사는 게 선정이라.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을 다 이렇게 이제 해 나가면은 이제 무엇이 생기는가 하면은 이제 지혜가 생긴다. 이게 지혜. 보시지계 인욕 선정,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라. 이 육바라밀. 그러니까 이제 지혜가 생겨. 지혜. 우리 사람이 가장 부족한 것이 다 갖추고 있는데 가장 부족한 게 뭐냐? 가장 부족한 게 뭐야? 가장. 예? 돈도 벌 수 있어. 명예도 얻을 수 있어. 내가 가질 수 있어. 예? 권력도 내가 가질 수 있어. 예? 그런데 다 가질 수가 있는데 내가 갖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갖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빼먹고 살아. 이거를 잊어먹고 산단 말이야. 그게 뭐냐? 지혜. 응? 지혜라고요. 지혜. 스님이 영가 천도를 많이 하러 다니잖아요. 전국으로 이제 영가 천도를 많이 하러 다니는데 스님이 영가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영가시여 눈을 뜨소서. 응? 눈을 뜨소서. 영가시여 눈을 뜨소서. 영가의 눈을 떠야 되는데 습관이 있어가지고 살았을 때 눈만 뜨려고 한단 말이요. 에? 이거 동태눈이라. 이게 색별하는 눈이야. 이건 마음의 눈을 떠야 이 눈이 떠지는 거라. 그러니까 안이비설신의 중에서 마음의 눈을 떠야 안식이라고 하는 이런, 응? 식이라고 하는 안식이라고 하는 이 존재 가치가 생멸법에 의해서 청멸위락으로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눈만 제대로 떠도 극락을 간다 이거야. 그래서 스님이 이제 법회 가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눈을 뜨라. 지혜가 바로 그 눈이야, 눈. 산 사람이라 영가라 할 것 없이 지혜 눈을 뜨면은 완벽하게 산 사람은 이 살아가는 삶을 잘 영위할 수가 있고, 영가의 세상도 마음의 눈을 떠가지고 이 안식이 면하면은 다 이렇게 생사를 초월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된다 이게.
그러니까 사람은 육신이고 영가는 몸은 몸인데 영혼의 몸이라. 그 영체라. 우리 사람은 육체라. 그럼 우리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인간 세상에서 한 평생을 한 백년 살고, 영가는 영체의 몸이니까 저 세상에서 또 그렇게 한 세상 살다가 그 업이 다해서 없어지면은 인간 몸을 받을 사람은 인간 몸으로 가게 돼 있고, 또 지혜의 눈을 떠가지고 성불한 영가는 저 지혜 세상으로 불보살 곁으로 가게 돼 있고, 또 어떤 영가는 또 저 천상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만큼 눈을 떠야지 몸을 바꿔서 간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신심 믿는 마음을 100% 가지고 살아야 부처님도 가피력을 힘을 주시는 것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산 사람이나 영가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마음의 눈을 떠야 된다. 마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색별하는 그런 사물만 관찰하고 보고 취하고, 이 눈으로 보면 다 취하게 돼 있어요. 취해. 자꾸 나한테 이 취하게 돼 있다. 이거 취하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현혹되지 말고 살아라 이거요. 아시겠죠? 너무 그런데 현혹돼 살면 참 세상 피곤합니다. 그게. 예. 마음 다스릴 시간이 없어요. 예. 지혜 눈 뜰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너무 그냥 색별하는 그런 거에서 얘기해가지고 욕구 욕망만 채우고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 이거야. 적당하게 그런 것도 적당하게 누리면서 살고, 마음도 마음의 눈을 뜨기 위해 지혜를 얻기 위해서 그런 마음을 갖기 위해서 그것도 필요하다. 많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가장 부족한 게 지혜가 부족하니까 신심을 돈독하게 해가지고 발심을 일으키고 바라밀다를 성취해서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